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오백삼십구 장 일 절과 사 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네, 함께 보실 말씀은 시-, 어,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십 절에서 이십삼 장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십 절에서 이십삼 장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은 본문을 살펴가는 가운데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소동을 일으키자 천부장은 그를 로마군 영내로 데려가 때리고 신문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바울이 자신을 로마 시민권자라고 밝히자 군인들은 물러나게 되고 천부장은 두려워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다음날 천부장이 공회를 소집하여 바울의 죄의 진상을 밝히고자 하는 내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삼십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천부장은 바울에 대한 유대인들의 고소와 분노가 계속해서 이-, 이어지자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서 제사장들과 공회 회원들을 소집합니다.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임을 안 이상 채찍질이나 폭행 등으로 신문을 할 수는 없었으며 또한 유대인들에 의해서 위협을 받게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천부장은 공회를 통해서 진상을 확인하고 그 내용을 자신의 상관에게 이것을 보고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산헤드린은 유대와 관련된 사안을 다루는 유대 법정이었기 때문에 천부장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그 회의에는 유대교의 최고 권세가들이 재판장 겸 고발인의 자격으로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결박 없이 공회에 참석하게 되는데 이것은 그가 역시 로마 시민이었기 때문입니다. 신문은 산헤드린 공회의 주재로 진행되었으며 천부장은 한 발짝 뒤로 물러나 그 모든 과정을 지켜봅니다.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바울 곁에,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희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살기 등등하여 공회 앞에 서 있는 바울을 노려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전혀 위축되지 않고 그를 주목하여 바라봅니다. 외형적으로 본다면 바울은 유대 최고의 사법기관의 신문을 받기 위해 끌려온 것이었지만 바울 자신에게 있어서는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 결코 부끄럽거나 잘못된 일로 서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조금도 위축되지 않고 당당히 자신을 변론하기를 오늘까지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 라고 말합니다. 이때 섬겼다는 말은 시민으로 살다, 원리에 따라서 규칙에 따라서 살아가다 라는 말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바울은 자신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의무에 따라서 책임을 철저히 행하면서 살아왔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은 바울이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에서 비롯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택하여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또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방인에게 보내주셨다라는 사실 또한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양심에 따라서 하나님을 섬길 수밖에 없었고 또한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또 그를 세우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그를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규정짓게 된 것입니다. 그런 바울의 변론은 그 자리에 서 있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살아왔다면 그를 고발하고 그를 죽이려 했던 모든 유대인들에게 그 죄의 책임이 돌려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종교 지도자들 또한 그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말을 들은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즉시 바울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라고 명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를 향하여 저주하며 적극적으로 응수합니다. 회칠한 담이다라는 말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서도 나온 말로서 회칠한 무덤과 유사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깨끗해 보이는 외면과 달리 안에는 더러움과 부정함이 감춰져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한 회칠한 담은 겉으로는 튼튼한 벽처럼 그렇게 보여지지만 사실상은 불안정하고 쓰러지기 쉬운 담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바울이 아나니아를 향해서 강한 반응을 보인 것은 그 아나니아의 태도가 율법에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에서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공의에 따라 사람의 행위를 판단해야 하건만 아나니아의 태도는 권세를 의지하여 폭력을 행사하고 있는 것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히려 하나님께서 너를 치실 것이다 라고 바울은 그를 향해서 그렇게 지적하며 저주를 선언합니다. 그러자 바울 곁에 있던 사람들이 깜짝 놀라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욕하느냐라고 책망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구약 성경을 인용해서 자신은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했다라고 해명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어, 바울은 그가 대제사장인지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학자들은 두 견해로 나뉘어서 이제 설명을 합니다. 하나는 바울이 알면서도 대제사장을 조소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에 따라서 행동하지 않고 율법에 따라서 판단하지 않는 자가 어찌 대제사장이라 불릴 수가 있는가? 하나님께 너를 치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대제사장을 조, 조, 조소했다. 알면서도 그렇게 했다라고 이야기하는 한 첫 번째 의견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바울이 대제사장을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예루살렘에 오랜만에 방문해서 제사장을 알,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기도 하고, 어, 또는 지금 모여있는 그 산헤드린 공회가 정식적으로 모여있는 회의가 아니라 그 천부장에 의해서 급하게 소집된 회의이기 때문에 그 각자의 자리가 정식적으로 마련되지 않았고 따라서 대제사장의 그 위치가 불분명했을 것이다 라고, 어, 설명하며 보는 의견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을, 바울은 아나니아를 대제사장이 아니라 그냥 공회원 중에서 한 명으로서 생각하고 그렇게 강하게 대답했을 것입니다. 두 가지 다 가능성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했다라는 바울의 말을 따라서 그 후자의 의견을 따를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대제사장을 향한 그 바울의 말이 선지자적인 선언의 요소로서 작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으로서 아나니아의 모습이 저주를 받기에 마땅했기 때문에 비록 바울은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고 실수로서 그 말을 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입을 통해서 선언된 그 선언이 저주의 선언으로서 아나니아에게 돌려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백성들을 율법으로 지도해야 할 대제사장이면서도 불구하고 회칠한 무덤과 같은 그의 불경건함은 어, 심판을 받기에 마땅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만일 대제사장일지라도 어떠한 종교 지도자들일지라도 죄로부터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치실 것이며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이처럼 바울의 말이 그에게 그런 선지자적인 선언의 요소로서 분명히 주어졌을 것입니다. 그 바울은 계속해서 말을 이어갑니다. 육 절, 오늘 보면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바울은 그때 공회 회원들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로 구성된 것을 생각해냅니다. 그리고 외쳐 말하길 자신이 바리새인이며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 때문에 신문을 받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사두개인들은 제사장이나 또한 당시 사회의 유력한 자들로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현세 지향적인 사람들이었죠. 누가복음 이십 장에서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부활에 대해서 질문하면서 예수님을 책잡으려 한 모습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이와는 반대로 바리새인들은 어, 서기관들이 대표적으로 이제 나타나며 조상들의 신앙 전통을 받아들이고 또한 그것을 존중하며 부활과 내세의 상벌을 믿고 따라서 경건하게 살고자 노력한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누가는 이에 대해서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설명을 덧붙이고 있는데 사두개인들은 부활, 천사, 영이 없다 말하고 바리새인들은 이 세 가지가 다 있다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바울이 자신이 바리새파라고 또한 부활 때문에 어, 이런 신분을 받는다라고 밝히자 그 모여있던 두 당파가 순식간에 와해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그들의 갈등이 얼마나 컸는가에 대해서 칠 절과 십 절에서는 다툼, 분쟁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구 절에서는 크게 떠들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칠 절과 십 절의 다툼, 분쟁은 동일한 단어를 좀 다르게 표현한 것, 번역한 것인데 이것은 십오 장 이 절에서 유대에서 온 형제들이 안디옥 교회에 모세법을 주장하면서 다툼과 소요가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한 표현과 동일한 표현입니다. 그러니 큰 이제 교회가 큰 어려움 가운데 생길 만한 그러한 다툼, 분쟁을 이야기하는 단어인 것이죠. 그 본문 구 절에서 크게 떠들었다라는 용어는 사도행전에서 유일하게 처음 한 번 사용이 되고 있는데 큰 외침이나 고함 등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굉장한 소리를 지르면서 이제 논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바리새인 편에 있던 서기관 몇 명이 일어나서 바울에게는 악한 것이 없다라고 그냥 선언을 해버립니다. 자신들의 신학을 변호하기 위해서 어, 영이나 천사가 바울에게 계시를 전하실 수도 있다라고 말하면서 악한 것이 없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이죠. 물론 이, 이런 선언이 전체 바리새인들의 주장은 아니었으며 또한 바울의 그런 부활 신학을 그들이 인정하고 대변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서 한편에서 바울의 죄가 없다, 죄 없음이 선언되면서 이제 그 당파 간의 논쟁이 더욱더 격렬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로마 시민인 바울이 그 사이에서 해를 당할까 염려한 천부장이 군인에게 명하여서 바울을 끌고 다시 영내로 데려가도록 명합니다. 마지막 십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영내로 들어온 바울에게 그날 밤 주께서 다시 나타나 위로와 격려를 주십니다. 유대인들의 반응과 그런 격렬한 적의를 볼 때에 바울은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자신할 수가 없었습니다. 낙심하며 고민하고 있을 바울에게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주의 복음을 증언하였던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은 이때 로마 황제 앞에서 증언한 이후에 그 결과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로 인해 복음이 더욱더 힘있게 확장될 것인지 또는 그 이후에 바울에게 어떤 해가 있을 것인지는 전혀 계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로마에 가서 복음을 증언하게 된다는 것으로서 바울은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확인하게 되고 또한 그 사실로서 그리스도의 약속을 붙들 수 있는 그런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위로와 격려를 주심으로써 소망을 갖게 하십니다. 이제 말씀에 대한 적용점을 간단히 두 개 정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울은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말합니다. 그의 말은 교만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믿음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이러한 진실된 고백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내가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왔으며 내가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라고 그러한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증거하고 증명할 수 있는 복된 날이 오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적용점은 바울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고난을 당할 것이며 또 언젠가는 복음으로 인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바울을 위해서 순간순간 적절한 위로와 격려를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울을 이끌어 가시는 방법이셨습니다. 따라서 우리 또한 그러한 위로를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시간 시간마다 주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위로해 주실 수 있도록 우리 또한 기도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과 또한 적용점을 생각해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 앞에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진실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또한 우리의 삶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도우시는 주의 손길을 바라며 또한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